팔월 십삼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십육 장 오십삼 절로 육십삼 절, 에스겔 십육 장 오십삼 절로 육십삼 절입니다. 에스겔 십육 장 오십삼 절로 육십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사로잡힌 곳 소돔과 그의 딸들의 사로잡힌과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의 사로잡힌과 그들 중에 너의 사로잡힌 자의 사로잡힘을 풀어주어 내가 네 수욕을 담당하고 네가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위로가 됨이라. 네 아우 소돔과 그의 딸들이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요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도 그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며 너와 네 딸들도 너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니라. 내가 교만하던 때에 네 아우 소돔을 네 입으로 말하지도 아니하였나니 곧 네 악이 드러나기 전이며 아람의 딸들이 너를 능욕하기 전이며 너희 사방에 둘러있는 블레셋 딸들이 너를 멸시하기 전이니라. 네 음란과 네 가증한 일을 내가 담당하였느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내가 맹세를 멸시하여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네가 행한 대로 네게 행하리라. 그러나 내가 나의 어렸을 때 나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히 난 언약을 세우리라. 내가 내 형과 아우를 접대할 때 네 행위를 기억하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내게 준 딸로 주려니와 내 언약으로 말미암음이 아니리라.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 네가 알게 하리라. 이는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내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를 싸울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은총의 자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의 자녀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예기치 않은 질병과 고통 속에 있는 분들에게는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아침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예루살렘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말씀하면서 그 이유에 대해 설명합니다. 교만했기 때문이고 소돔보다 의롭다는 착각했기 때문이고 성적으로 심히 부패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세웠던 백성이고 하나님이 사랑해서 애굽에서 불러낸 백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주님이 이런 예루살렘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느 때 회복시켜 주냐? 소돔이 회복될 때, 사마리아가 회복될 때 예루살렘도 회복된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옛 지위를 찾을 것이다 라는 표현을 씀으로 말미암아 회복의 은혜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신 다음에 다시 영원한 언약을 맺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을 심판하고 회복하고 옛 지위를 찾게 하시고 다시 언약을 맺는다는 것, 그 바탕에 무엇이 있을까요? 예루살렘을 향하신 주의 용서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주의 용서는 이처럼 회복 불가능한 예루살렘을 통해 드러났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의 용서는 가능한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회복이 불가능한 사람에게도 베풀어 주셨던 놀라운 은혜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적용점은 무엇일까요? 주의 용서를 우리도 받아들이고 주의 용서하심을 잊지 말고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받음, 주님이 나를 향하신 용서가 바탕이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바로 용서의 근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죽으심이 나와 여러분의 죄를 위한 용서의 첫 단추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고 주의 용서하심을 우리도 날마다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고 주의 용서는 자신을 떠난 자들에게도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을 배반한 자에게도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버린 자들과도 영원한 약속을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떠난 자들이 변화됐기를 원하셔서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용서가 바탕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꼭 기억하며 살아야 될 교훈의 말씀은 나는 주님의 용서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즉 주님이 용서해 주신 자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나는 주의 용서로 새롭게 지음을 받았고 이 땅을 살아가는 주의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의 용서가 없다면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의 용서를 받은 자로서 살아갈 귀한 모습의 모습은 뭐냐면 회복되어지고 변화된 삶을 통해서 누군가를 용서하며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건 나를 용서해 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회복과 변화된 삶을 통해서 용서의 삶으로 날아갈 수 있는 오늘 한 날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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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주변에 귀한 아버지 모든 여건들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교회도 감사하고 성도들도 감사하고 가정도 감사하고 자녀들도 감사하고 아내들도 감사합니다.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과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맺어주시는 것, 주의 용서가 바탕이 되어졌기 때문에 그것을 기억하고, 나도 오늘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주의 용서가 있었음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그 주의 용서를 받은 자로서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변화된 삶으로 누군가를 용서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한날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닮교회 날마다 부흥하고 성장하게 해주시고 예담 작은 도서관 위에 함께 해주시고 오늘을 선교하는 우리 성도들, 자녀들, 생업과 일터와 사업장과 윤수일목사와 저의 자녀들과 가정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험한 세상에서 아버지 승리할 수 있도록 용기도 지혜도 능력도 피할 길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온전히 주님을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